미래의 어느 날 지구상의 모든 육지가 사라지고 세상은 온통 물바다로 변한다.
The future. The polar ice caps have melted, covering the Earth with water.
지구의 온도 상승으로 극지방의 빙하가 모두 녹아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육지가 물속에 잠겼기 때문이다. 살아남은 몇몇 사람들은 마실 물 구하기에 혈안이다. 한 줌의 흙이 비싼 값에 거래되는가 하면 종이 몇 장도 귀중품으로 취급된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입에서 입으로 전설처럼 내려오는 드라이랜드라는 육지를 찾기 위해 끝없는 싸움을 벌인다. 이 같은 얘기는 더 이상 영화 속의 일로 머물러 있지 않다. 지난해 남태평양의 무인도섬 두 개가 바닷속으로 잠겼고 인근의 투발루라는 섬나라는 아예 만여 명의 자국 국민들을 모두 호주나 뉴질랜드, 피지 등에 집단 이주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다. 실제로 지구는 최근 이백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과거 수백만 년 동안의 기온 변화량을 넘어서고 있다. 단적인 예로 구십팔 년 칠월 지구의 평균 기온은 일 년 전보다 영 점 사 도가 상승했다. 지난 백 년 동안의 기온 상승과 비교하면 현재 지구의 온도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온도 상승으로 지난 삼십 년간 북극에서는 우리나라 삼십분의 일 크기의 빙산이 사라졌고 지난 백 년 동안 해수면은 최고 이십오 센티미터가 높아졌다. 사막화 현상도 지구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다. 한 국제기구는 이 상태가 계속된다면 백 년 뒤 지구의 온도는 최고 삼 점 오 도, 해수면은 오십 센티미터가 높아질 것으로 발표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자연 생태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되고 있다.
아직까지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지구온난화는 분명히 자연현상에 불과하던 엘니뇨와 라니냐의 발생 주기에 적잖은 영향을 준 것으로 밝혀졌다.
nineteen ninety-five and six were the two most active consecutive hurricane years.
최근 몇 년 들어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종 기상이변들이 이를 반증하고 있다.
重威胁。为了清酒的畅通，武警官。
구십 년대 들어 지구상에서 기상재해로 숨진 사람과 재산 피해 규모가 팔십 년대의 세 배 이상인 것으로 집계됐다. 이 시기에는 특히 한쪽에서 홍수가 나면 다른 쪽에서는 혹서와 가뭄, 그리고 또 다른 쪽에서는 혹한과 폭설 등의 대규모 기상재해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이 특징이다. 그러면 지구는 왜 더워지는 것일까? 자연적인 요인도 있지만 인류가 만들어낸 온실가스가 주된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다. 세계 각국은 산업혁명 이후 석유와 석탄 등 화석연료의 사용량을 크게 늘려왔다. 이런 연료는 현재의 비약적인 산업 발전엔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러나 이산화탄소와 메탄 등 일명 온실가스라는 인류 최대의 적이 될지도 모르는 물질도 대량 배출했다. 온실가스는 대기 중에서 비닐이나 유리처럼 거대한 막을 형성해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열은 통과시키고 지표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적외선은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 결국 태양열의 일부를 지구 안에 가두는 비닐하우스 같은 작용을 하면서 지구를 더워지게 했다. 이른바 온실 효과를 야기한 것이다.
온실가스 가운데서도 가장 문제가 되는 기체는 이산화탄소다. 온실가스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산화탄소는 인류 문명을 지탱시켜준 석유와 석탄 등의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데서 대부분 발생한다. 한 조사에 의하면 이산화탄소 농도는 산업화가 가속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급속히 증가해 지구의 평균 기온을 최고 영 점 육 도 상승시키고 해수면도 십사 센티미터나 높인 것으로 나타났다.
Präsident, Exzellenzen, meine sehr verehrten Damen und Herren, er muss der Welt zeigen, dass er tatsächlich große Anstrengungen unternimmt.
이런 상황에서 세계 각국은 온실가스로 인한 지구온난화가 한 국가에 국한되지 않음을 깨닫고 지구가 더워지는 것을 막기 위한 국제협약체인 기후변화협약을 채택하게 된다.
Er muss zu Hause das umsetzen, was er auf der internationalen
그리고 선진국들은 부분적이나마 구속력 있는 국제합의를 이끌어낸다. 이른바 교토 의정서다. 구십팔 년 십일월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기후변화협약 네 번째 총회가 열리고 있는 회의장 밖에서 이상한 경매가 벌어졌다. 세계 각국의 정상들로 변장한 사람들이 돈 뭉치를 들고 저마다 탄소오염을 허가한다는 내용의 종이조끼를 사려고 안달이다. 한 국제환경단체가 마련한 이 모의 경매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할 수 있는 권리, 즉 탄소 배출권을 갖고 있어야만 앞으로 에너지 소비가 가능함을 의미하고 있다. 바꿔 말해 돈이 아무리 많아도 탄소 배출권이 없다면 석유나 석탄 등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오는 에너지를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다. 이 같은 상황은 구십칠 년 일본 교토 삼 차 총회에서 결정된 교토 의정서에 근거를 두고 있다.
For the first time, the industrialized countries accepted to take on legally binding commitments to reduce their emissions of the gases that are causing climate change. Uh, the average reduction for the group of Annex one countries will be about five percent. Uh, to reduce emissions by five percent is a very big challenge for countries when you're talking about having to change the way your country is, your economy is structured, the way your people live, because
교토 의정서는 미국과 일본, 유럽연합 등의 선진국들에게 온실가스를 이천팔 년부터 평균 오 점 이 퍼센트 낮출 것을 규정하고 있다. 현실적으로는 실제 배출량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여야 목표치를 달성할 것으로 파악된다. 그러나 문제는 이를 실천에 옮기는데 엄청난 돈이 든다는 점이다. 미국은 칠 퍼센트의 온실가스를 줄이는데 오백삼십억 달러가 들 것으로 자체 조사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들이다.
교토 의정서는 자기 나라에서보다 다른 나라에서 더 적은 비용으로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다면 이를 허용하고 온실가스 감축량을 상품처럼 사고 팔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도입했다. 이를테면 A 국가에서 이산화탄소 일 톤을 줄이는 데 십 달러가 들고 B 국가에서는 일 달러밖에 들지 않는다고 하자. 그러면 A국은 십 달러를 B국에 투자해 십 톤의 탄소 배출량을 줄인 뒤 그중 일부, 예를 들어 오 톤을 자기 나라 몫의 감축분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여기에는 온실가스 의무 감축 부담이 있는 선진국끼리의 거래와 우리나라와 같이 의무 감축 부담이 없는 개발도상국과 선진국 간의 거래 두 종류가 있다. 이런 방법으로 미국은 비용을 최고 팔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다. 또 선진국 A국의 온실가스 배출 허용량은 백 톤인데 이를 팔십 톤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다고 하자. 그러면 A국은 나머지 이십 톤의 온실가스 감축량을 선진국 B국가라는 추가 온실가스 배출권이 필요한 나라에 돈을 받고 팔 수 있다. 국제에너지기구에서는 온실가스 거래 시장이 형성되면 이산화탄소의 가격은 일 톤에 이십 달러 이상 웃돌고 매년 십억 톤의 탄소가 국가 사이에서 사고 팔릴 거라는 전망치를 내놨다. 아직까지 세부 계획이 마련돼 있진 않지만 해당 국가들은 이 제도를 이용해 자국의 이익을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대책 마련에 분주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